가장 먼저 예수님께서는 가르치시는데 무엇을 가르치시냐 하면은 잘 보세요. 가장 먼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설교하셨는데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서 8가지 팔복을 어떤 것이 복인지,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오늘 이 팔복 예수님이 설교하신 산상설교에서 쉽게 말하면 우리들에게 가장 먼저 설교하면서 가장 첫 번째 설교를 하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장 말씀하고 싶었던 것은 뭐예요? 복 받아라예요? 아니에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서는 어떤 것들이 가치 있는 건지, 무엇이 천국의 가치인지 예수님께서는 그 가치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심령이 가난한 자. 여러분, 이 세상에 이 팔복에 해당되는 사람을 이 세상에서는 복 있는 사람이라고 해요? 와, 누구 복 받았네. 어떤 사람을 이 세상에서는 복 받았다고 그래요? 아유, 뭐 이렇게 재산 많이 물려받은 사람, 아니면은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 아니면 뭐 좋은 직장 다니는 사람, 좋은 대학 다니거나 뭐 이런 사회적으로 성공하고 부귀영화를 누리는 그런 사람들을 갖다가 세상에 뭐라고 그래요? 복 받았다라고 하잖아요. 세상의 가치는 돈입니다. 잘 기억하세요. 이 세상의 가치는요, 돈이에요. 물질이에요. 그것은 이 세상의 사탄 마귀, 이 세상의 공중의 권세 잡은 사탄 마귀의 가치는 돈이에요. 사탄 마귀가 돈을 좋아하냐? 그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이해에, 하나님 이외의 것을 가치로 삼아서 사람들로 하여금 진정한 가치로부터, 진정한 참된 것으로부터, 진리로부터 멀어지게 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이렇게 끄집어 내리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천국의 가치에 대해서 말하는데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어떤 자들입니까? 그 마음에 교만하지 않는 자들이에요.
심령이 가난한 자들은 항상, 항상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자들이 심령이 가난한 자들이에요. 여러분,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에요. 여기서 애통하는 자는요, 이 땅에서 애통하는 자를 말하는 것이고, 여기서 애통하는 자는 이 땅에서 위로받기를 거절한 자들이에요. 복음을 위하여서 고난당하는 사람들, 애통하는 자들이에요. 그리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하여서 애통하는 자들. 여러분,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여기서 땅이란 것은 이 세상의 땅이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를 말하는 거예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다. 어떤 사람이 온유한 자입니까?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이 땅에서 참고 인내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온유한 자들인 거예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 그들이 배부를 것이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라고 그랬어요. 이 땅에서 의를 실천하며 사는 사람들, 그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배부르게 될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는다라고 했어요. 긍휼히 여기는 자, 불쌍히 여기는 자, 아픈 자, 소외된 자, 병든 자, 가난한 자, 고아와 과부를 긍휼히 여길 줄 아는 자, 죄인을 긍휼히 여길 줄 아는 자, 그런 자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는다. 하나님의 긍휼을 사모하는 거죠. 그리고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마음이 청결한 자, 정직한 자죠. 저는 참 이 말씀들에게 너무 동감해요. 요즘 세상이 보세요. 이 세상을 한번 잘 보세요. 요즘 세상에 긍휼히 여기는 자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있는가? 마음이 청결한 자, 정직한 사람이 얼마나 있는가? 예? 특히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들, 정말 의로운 사람이 얼마나 있습니까? 많이?
여러분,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세상은 이러한 긍휼히 여기는 <coughs> 마음이 청결한 것, 그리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것, 온유한 것, 그리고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한 것, 이런 것들을 뭐예요? 가치로 생각하지 않아요. 가치 있다 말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화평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화평하는 자들, 어떤 우리는 십자가, 그죠? 십자가는 화평이라. 교회가 십자가를 내건 것은 첫째는 위로 하나님과의 화평, 그리고 이 세상의 사람과 이 세상과의 화평을 갖다가 우리는 힘쓰는 사람들이죠. 십자가 없이는 화평할 수가 없습니다. 점점점 이 세상의 가치, 화평이 사라지고 있어요. 교회의 십자가가 화평의 상징입니까? 화평의 가치가 점점점 이 세상에서 없어지고 있죠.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 여러분, 의를 위하여 박해를, 예전에는 이런 교회를 핍박하고 신앙을 핍박하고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는 그런 나라, 그런 시대들이 참 많았죠. 그러한 때에 그러한 박해와 핍박을 당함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이 어느 시대나 어느 나라에서나 항상 존재했습니다. 오늘날에는 어떻습니까? 물론 중동, 아랍권 이런 나라들은 여전히 여전히 박해하죠. 박해해요. 네. 그러나 여러분, 꼭 그러한 박해만 박해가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도 이러한 박해는 있습니다. 교회 어려운 때, 코로나 시대 때, 또 여러 가지 이유로 교회를 떠나가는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그러한 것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지키고 믿음을 지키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바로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이고, 의를 위하여서 박해받기를 마땅히 여기고 기쁘고 즐겁게 그 박해들을 받는 자들이죠. 여러분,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첫 번째로 말하는 것은 여러분, 이 세상의 복의 가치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복의 가치를 말하는 거예요. 그 나라에는 이런 사람들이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런 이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이러한 것들을 하나님 나라의 가치로 삼고 있는 거예요. 의를 위하여 핍박당하는 것이 가치가 있는 거예요. 화평하는 것이 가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이 청결한 거, 정직한 거 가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서는. 요즘 세상에서 정직한 사람 바보 멍청이라고 그러잖아요. 자기 그릇도 못 찾는다고, 융통성 없다고. 저도 나름 정말 정직하게 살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정말 느끼는 건 뭐냐? 요즘 세상은 정직한 사람은 정말 살기 힘들어요. 성공하기 힘들어요. 성공하는 게 기적이에요. 왜? 이 세상은 정직을 가치 있게 여기지 않습니다. 미련하다고 여기지. 긍휼히 여기는 거, 자기 실속도 못 챙긴다고 그러죠. 여러분, 온유한 거, 의에 주리고 목마른 것, 그리고 심령이 가난한 것, 애통하는 것, 이러한 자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복이 있는 거고, 그리고 정말 이런 사람들이 뭐예요? 진짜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복된 사람이고, 예수님이 보시기에 이런 사람이 정말 복된 사람이고, 이런 사람들은 마지막으로 하나님 나라에서 결코 상을 잃지 않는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세상에서 우리에게 오셔서 진정한 하나님 나라에서 복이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어디에 있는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너무 이 세상의 부귀영화를 누리는 것을 여러분 복의 가치로 생각하지 마시고, 그러한 것들은 하나님이 주시면 주시고 없으면 또 없어도 되는 그런 가치들이에요.
그러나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심령이 가난하고 여러분 화평하고 의에 주리고 목마르고 애통하고 그리고 마음이 청결하고 의에 주리고 목마르고 하는 이런 모든 것들은 정말로 우리가 꼭 가져야 되는 하나님 나라들의 가치의 기준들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좋은 직장, 좋은 어떤 명예, 부귀영화를 위해서 우리가 노력하고 힘쓰고 할 것들이 아니라 여러분, 심령이 가난하기를 힘써야 되고 애통하기를 힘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온유하기를 힘쓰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것에 힘쓰고. 그런데 오늘날 정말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이러한 가치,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정말로 소중히 여기고 이러한 것에 힘쓰는 성도들이 얼마나 교회에 있습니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8가지 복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 복은 이 세상의 가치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의 기준이에요. 하나님 나라에서는 이런 사람을 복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고 이 팔복을 얻기 위해서 우리의 가치의 기준을 바르게 정하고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